귀칼 보고 와서 진짜 개흥분해서 귀칼은
어. 귀칼은 네스야.
귀칼은 세계야. 귀칼 철학 얘기하고 막.
귀칼 무슨 철학이 있는데.
몰라.
오늘 가서 이제 확인하게 되는 거지 우리가.
사무라이 뽕빨.
지구가 어쩌고.
<laughs> 진짜 개열받네.
<laughs> 지, 지구가 어쩌고, 어, 어, 가족이 돼주라 어쩌고.
진짜 지구가 어쩌고?
집이 내주라 어쩌고.
<laughs> 내 지구가 돼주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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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지로의 가족이 돼주라.
아 진짜 어이없어.
사실 뭐 플레이보이 카티나 지나 다 다 그 톤 아니야?
<laughs> 미친 새끼 아니야. 너를 제외한 지구가 지금 열광하고 있다고.
지구 졸라 좁네.
지구 특 한 십만 명 됨.
십만 대 구 그냥
생동감 있는 방패용사.
어, 럭키 방패용산 성공, 성공담이었고.
그럼 유포터블에서 그냥 잘 만져준 방패용사 성공합니다.
어, 맞아 맞아. 어, 사무라이 용사 성공담 이런 거나 어, 비슷한 거 아니냐며.
그럼 그렇지. 그럼
보고 나서 열받으면은 진짜 십 분짜리 컨텐츠라도 바로 찍는다.
어, 맞아요. 진짜 자정에 이러기 쉽지 않은데
가면 진짜 우리밖에 없을 때.
여기 있을 거.
진짜. 아까 예매했을 때 사람 좀 있었어?
그 주요 좌석은 좀 있었어.
오, 김포공항에서 이렇게 한다라.
다 이렇게 주요 좌석이 두 칸씩 예매돼 있었어?
그랬던 것 같아.
그러면 막 커플들이나 이렇게.
네, 약간
야야야, 영상에 못 쓰는 거 말하지 말라고.
아씨, 아 지금 찍고 있어?
너 정도 되는 사내가 말이야. 어,
나 안 찍고 있는 줄 알았어.
<laughs> 너 정도 되는 사내가, 어, 유튜브 귀신 같은 사내가.
나도.
아, 몰랐어, 몰랐어.
아 나도.
이거 알아? 얘 맨날 여기에 정비가 필요하다고 뜨고 있는 거. 아 진짜 이거 목숨을 건 라인이야.
지난주부터 뜨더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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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안 구사.
아니, 뭐가 문제인지 알아. 뭐가 뭐가 문제인지 아는데 말해주면 지금 내릴 것 같아서.
<laughs> 엔진? 아니면은 운전자? 운전자가 문제인 거 아닐까 사실?
<laughs> 맞아, 운전자 먼저.
뭐 근본적으로는 그렇지.
어. 얘가 저번 주부터 한 거야. 아 얘는 아니다.
좀 근본적으로.
뭔데 뭔데? 우리 내릴 준비하게 좀 말해줘.
그러니까.
사실 지금 내리는 게 이거보다 안전해 보이면 우리가 내려.
아니, 죽더라도 뭘 알고 죽어야지.
내 말이.
그래서 그래.
이걸 사십만 명이 봤다고?
살인마에 속은 거야.
와 진짜 어디부터 어떻게 욕을 해야 될지 감이 안 잡혀.
그럼 나는 근데 구분해야 될 게 분명 있다고 봐.
와 말이 말이가 드러난다.
뭘, 뭘 할 건데? 뭘 어떻게 구분할 건데?
애초에 내용 구성은 스토리 구성은 똑같을 거 아니야.
어, 원작이랑?
어.
원작이랑 비슷하지.
어, 스토리가 스토리가 재미없었다는 사실 영화 탓까지는 아니잖아.
아 그러니까 이 너가 말하는 거는 이 귀멸의 칼날 극장판에서 귀멸의 칼날의 그 칼날은 빼자.
어.
귀멸의 칼날이 재미없는 건 어쩔 수 없는 거다.
아, 그러니까 어어어
어, 어,
아, 그럼 극장판 탓을 해야 된다.
귀멸의 칼
어. 그 극장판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 그러니까 너가 거의 약간
아 아니지 아니지 극장판 탓을 할 때 스토리적인 요소는 제외를 시켜야 되지 않을까 어느 정도는.
어, 아 뭐 그거는 인정해.
어 그, 근데 그 이유는 알아서.
어, 아 일단 난 맨 처음부터 진짜 싸했던 게 얘네가 유, 유포터블이 그 제작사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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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잘해. 잘하는데 맨 처음에 엄청 끊기는 거야. 그, 그 진행이.
어,
왜냐면은 막 거기에 음악도 다, 다 빼고 해버리니까 그것도 과거 이야기라고 또 감동적인 거라고 여기서 감동하셔야 돼요 이러고 있으니까 일단 흐름이 진짜 겁나 뚝뚝 끊겨. 초반부터.
맞아.
어. 근데 이것도 문제인데 그러면 나는 그래서 나는 이거를 아 이거는 그러면은 오케이 그 유포터블 너네들이 전략을 알겠어. 그럼 너네들이 후반에 빵 터트려 줄 거잖아. 그치? 맞지? 했는데 그것도 없어.
음,
그것도 문제야.
음.
그래서 후반 빵 터지는 것도 없어. 그러면 이거를 뭘로 봐? 이거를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일단 이, 이 분노가 거의 이제 막 여기 차 오르고 있는데 오케이 그러면 너네는 그냥 이번은 그냥 힘을 빼고 그냥 팬심으로 가는 거구나. 아, 오케이 그거까지 알겠어. 팬심으로 가는 거니까 팬심을 가지고 한번 볼게. 팬심을 가지고 보잖아. 그러면 이야기 전개가 여기서 또 어, 전개도 들쑥날쑥하고 그리고 흐름 끊기는 거? 그, 아, 흐름 끊기는 거랑 이제 또 비슷한 얘기인데 이게 그 개연성이 거의 이제 이게 지금 아카자한테 지금 몰아줬잖아. 상현 삼한테. 네, 아카자가 아카자가 그 뭐야 막 자기 갑자기 옛날 생각하면서 막 갑자기 그 추억 담기면서 막 그런 그런 하잖아.
어, 어, 어,
근데 얘가 이제 옛날에 갔 옛날에 갔을 때 아버지가 아프셔.
어,
아버지가 아파가지고 아버지를 병간호하려고 소매치기를 했어.
어,
그래서 소매치기 여, 여섯 번 했어. 전과 육 범이 됐어.
어.
그래서 아버지가 아, 내 아들 전과 육 범인데 미쳤네 하고 자살하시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말하면 너무 어거 어거지성이 있는 거야. 사실은 내 자식이 나로 인하여 죄까지 저지르면서 그러면서 구타까지 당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그 고리를 끊으려고 자살을 하신 거지.
그치?
응.
근데 이거를 가 뭔가 너무 애매해. 이게 그니까 내가 내가 부모님이 아니어서 그런가? 뭔가 부모님의 마음은 그런 건가? 내 생명을 끊어가면서까지 약간 아, 아들을 위해주고 싶은?
아, 그거 애매하 그건 애매하지 않다고 생각해.
아 그래? 아, 뭔가 그 개연성이 되게 떨어진다 생각했는데. 아, 그리고 다 자살하잖아 거기는. 그러니까 아카자 그래가지고 수련하러 들어가잖아. 수련하러 들어가가지고 거기 어머니도 자살하시잖아. 자기 딸이 먼저 죽는 거 보기 싫다고.
아,
그 다, 딸이 죽는 꼴을 못 보겠다고. 둘 다 뭔가 나는 그 그게 뭔가 한국 정서랑 안 맞는 것 같아. 아니, 내 정서랑 안 맞는 거.
아, 근데 이 귀멸의 칼날 세계관은 자살이 조금 그 대중화된 세계관이라서
어, 어, 약간 할복 할복 그냥 어, 그니까 거기도 할복해.
그 카이카쿠 스승님도 이 제니츠 스승님도 할복하고.
할복.
이런 자살 자살이 되게 극단적인 표현 수단 중에 하나로 쓰이는 게 난 좀 거기서부터도 약간 매력이 떨어져.
음. 아, 그렇지.
어. 그리고 이 말을 하면서 내가 또 생각이 난 게 얘네들은 일단 다 일단 화가 나 있고 다 일단 으쌰으쌰하고 이거는 오케이 알겠어.
어, 어.
이거는 이제 열열 열열만 하니까. 근데 다들 어느 정도까지 화가 나면은 그 화남의 표현을 그냥 힘줄로 해, 힘줄.
힘줄.
어, 그냥 힘줄이 얼마나 나 있냐로 얘가 얼마나 화가 나 있냐를 보여줘.
맞아, 맞아.
그것도 너무 별로야.
그렇긴 해.
어, 그냥 다 표정 다 똑같고, 다 웃는 거 다 이렇고, 다 이러고 있고.
아, 다른, 그러니까 잘 만들었다라고 할 만한 스토리 진행 혹은 애니에서는 분노나 화남을 그런 물리적 표현이 아니라 스토리적으로 풀어내거나 개연성으로 풀어내거나.
그치. 그치. 아니면은 뭔가, 어, 아니면은 표정을 진짜 잘 그리거나, 어, 완전 진짜 기깔나는 표정을 그려가지고, 아니 뭐 곤프릭스 봐, 곤프릭스, 어?
그렇지, 그렇지.
곤프릭스 곤룡 만들 때 봐. 그 얼, 얼, 어, 그 정도, 그게 화지.
그 정도도 화, 그 정도 돼야 화지.
화는 그렇게 표현하는 거야. 그게 분노라는 거야.
아,
여기서는 그냥, 아, 화났네. 이게 나, 이것도 별로야. 그러니까 너무 유치해, 작품이.
그렇지.
어.
맞아.
애초에 연령층 자체가 낮은 데에 속하는 소년 만화 같아.
그니까, 그니까 약간 대중픽을 선호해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한 건지 아니면 어 아니면 진짜 그냥 쉽게 쉽게 가버린 건지 모르겠는데.
쉽게 그렸다.
그리고 그 그것도 열받아. 그 뭔가 그 반점, 그 반점 같은 것도 뭔가 어 내비치는 세계 이런 것도 아 그리고 다 파쿠리잖아 이것도.
내비치는 세계 주인 주인.
어 근데 이것도 뭔가 그 뭔가 귀칼 얘기할 때 파쿠리 논란 안 나오더라. 신기해 사실. 그렇게 주- 주멸의 주 뭐야 주술회전이야 이런 거는 파쿠리 파쿠리 하는데 나도 귀칼이 귀칼이 오히려 더 그렇지 않나 싶거든.
음,
너무 뻔하고 여기저기 쓰는 거 다 쓰고 있고.
음.
근데 오히려 너무 뻔하게 가서 약간 그런 건 그런 얘기가 없었던 것 같아.
그런가?
안 들켜버렸나?
왜냐면 어, 어,
하긴 이 정도면은 파쿠리가 아니라 그냥 약간 하나의 그 클리셰라고 생각하는 건가?
만약에 그랬다고 해도 클리셰지.
어.
어,
나는 나는 클리셰 정도까지라고 생각해.
그치?
근데 이제 귀멸의 칼날 뭐 디자인이 캐릭터 디자인이 잘 됐다거나 뭐 이런 것도 아니잖아 사실.
그치.
그냥 다 똑같이 그냥 그 교복에 하오리 위에 걸치고 칼 하나씩 다 들고 다니는데.
아, 어. 아니 그것도 그래. 그 말도 하려 했어. 난 캐릭터 디자인도 보다 보니까 보다 보니까 별로야.
맞아 맞아.
아니 뭔가 애들 다 한없이 진지한데 나 약간 그 느낌 이걸 보면서 계속 그 생각이 드는 거야. 그 우리가 도쿄 리벤저스 애들이 크로우즈 제로인데 왜 애들이 짱구냐고.
어, 어, 아,
음, 맞아 맞아.
이것도 그래. 이것도 사무라이물인데 다 자살하고 그렇게 심각한 세계관인데 왜 다 힘줄로 표현하고 다 왜 다 짱구야 애들이.
이렇게밖에 못 그려서 그래 진짜 그 작가가 이거는.
그렇지.
근데 이제 할 말이 없는 게 이게 완전 대중을 사람들이 엄청 많이 보잖아.
음,
그러니까 이게 맞는 거지 어떻게 보면은. 그게 난 그것도 인정하기 싫어서 그렇지.
먹기 좋게 만들었다.
어.
그리고 사실은 결국 아 근데 결국 얘기하다 보니까 스토리 얘기할 수밖에 없다.
어.
맞아.
재미가 있는 스토리가 아니 아니고
애초에 재미가 없어, 귀칼은.
그 저기 뭐야 난 무한열차가 무한열차 진짜 내가 재밌게 봤잖아.
어.
어,
근데 그거는 거대한 그러니까 클라이맥스 클라이막스로 가고 그거에 대한 마무리가 존재하잖아.
음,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얘는 뭐 스토리상 어쩔 수 없다 쳐도 마무리를 잘 만들려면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번 같은 그런 뭔가 해소감이 아예 없달까?
아,
그치, 그치.
아, 맞아.
이게 그 최종 국면의 삼분의 일이야. 세 번째 중에 하나야. 세 개 중에 하나야.
와, 이거를 세 번이나 봐야 돼?
그래서 내가 얘기했잖아. 이거 이렇게 두 시간 반짜리로 만들 영화 아니라고.
아하.
어, 모든 회상이랑 이런 거 다 집어넣고 그걸 질질 끌면서
와,
아.
한 번씩 그 암전 때리고 회상, 암전 때리고 회상할 때마다 나는 그 암전 때릴 때마다 기절했거든.
아,
어, 나도 같이 기절했는데 그거 할 때마다 진짜 한 십 분씩 잡아먹는 거 보면서 와, 어,
<laughs> 아, 너무 길어, 과거에서.
아, 너무 불쾌해.
얘, 얘는 그냥 이런 식으로 가기로 작정했구나 싶어가지고.
아니, 진짜 보는데 중간에 이제 아카자 과거 회상할 때 나 진짜 옆에, 옆에 피디 친구한테 여기 재미없죠? 우리 나갈래요? 나 진짜 이럴 뻔했어, 진짜로.
<laughs> 진짜
되게 재미없.
어, 어, 재밌는 데 갈래요?
우리 재밌는 데 갈래요?
나, 나가서 어떻게 같이 술 한잔 할래요? 진짜 그럴 뻔했어, 나 진짜. 와, 너무 재미없는 거야.
아, 진짜.
미쳤어, 진짜.
아, 그리고 그 이거는 진짜 근본적인 스토리 문제인데 그 우리가 쿄주로한테 굉장히 감정이입하고 막 했던 것도 그 쿄주로의 막 그런 과거 서사랑 막 이런 것들이 막 나와서 그렇게 했던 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어,
맞아, 맞아.
근데 그런 쿄주를 죽였던 아카자한테도 그렇게 감정을 이입하라고 이렇게 억지 과거 서사를 겁나 떨어 때려 넣으니까
아, 억과.
그래.
진짜 그걸 보면서 거부감이 막 드는 거야.
아, 참.
그래서 굉장히 막 엄청나게 웅장하고 감동적인 노래로 막 포장하면서 야 아카자 어 아카자 자살한다 야 어 아카자 스스로 제 생각을 포기해 이러면서 이제 감동스럽지 이렇게 하면서
<laughs> 여기서 우셔야
체적이지.
어 어
돼요.
과거 회상도 잘하면 재밌어.
아, 그래, 과거에는.
그 서사가 되고 그 맥락이 되는데 아, 이번 과거 회상들은 유독 재미가 없어.
맞아 그냥 냅다 다 죽었다 냅다 다 죽고 자살했고 뭐 이런 거라서.
맞아, 맞아, 맞아.
아, 진짜, 아니, 쿄주, 난 쿄주로 때도 진짜 재미없었거든?
그래?
어, 쿄주로 때도, 아, 이게 뭐예요. 너무 억지스러운데 싶었는데, 호상이었어.
<laughs> 아, 그래, 호상이었어.
쿄주로는 호상이었어.
쿄주로 정도 호상이지.
어, 아,
렌고쿠 잘 갔지. 아 그리고 나도 그 박준호가 아까 했던 말에 동의하는 게 무한열차는 그 영화의 시작점이 분명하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 새로운 임무를 받아서 무한열차에 탄다.
어, 어,
요게 이제 사람들이 몰입하기 좋게 하- 하잖아. 근데 이거는 그, 그 마지막에 그 우부야시키 그 대어르신 있잖아.
맞아, 맞아.
어, 어.
그 사람이 죽고 나서의 이야기잖아, 이게.
그치, 그치.
맞아, 맞아.
그러다 보니까 그냥 바로 그냥 시작하자마자 무한성 꽝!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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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렇게 해버리니까 어, 좀, 좀 벙찌더라.
야, 근데 무한성 쓰리디가 제일 볼만하더라.
아, 그냥 진짜.
<laughs> 처음에
무한성 쓰리디로 막 큐브처럼 만들고 하는 게 제일 멋있더라.
어, 그거 진짜 그 원작이랑 전혀 달라가지고 이거는 이건 진짜 혼 어, 혼자서 그 유포터블 혼자서 그, 그 냅다 인터스텔라 그 뭐야 사차원 큐브 이런 거 만든 것처럼.
그러니까. 야, 그게 그냥 전부였어, 그냥 내가 봤을 때. <laughs> 그니까. 이게 고트였어.
맞아.
처음에 기유가 기유 맞나?
아,
어, 맞아.
기유가 그 물의 호흡 하면서 기술 쓸 때, 아, 기술 이제 초반 장면에 요렇게 나름 이펙트 있고
어, 어,
음.
어, 물물하고 요렇게 시작하는구나. 그럼 마지막은 어떨까? 두근두근.
어,
기유 계속 똑같고 오히려 나는 진짜 기술로만 치면 그 번개
맞.
제니치?
그치.
칠형
맞아. 어.
그치.
그 칠형이 제일 멋있었다.
아, 치료.
제니치 잘 나왔지.
활의신. 활의신 잘 나왔더라.
맞아 맞아.
제니치 잘 나왔지. 아,
예, 제니츠 워낙에 유포터블에서 빡세게 밀어줘가지고.
내 말이.
어,
아니, 근데 보는데 진짜 그냥 캐릭터들이 다 멋이 없어.
맞아. 아, 캐릭터 디자인을 너무 못했어.
어.
이건 진짜.
걔가, 걔가 제일 멋있어. 걔 누구야? 그, 큰 어르신 아들. 그 모니터링, 까마귀 모니터링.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까마귀 모니터링이 제일 멋있더라. 까마귀가 제일 멋있더라, 야.
<laughs> 까마귀 목소리 연기 너무 열받고.
까마귀가 목소리 갑자기 그 중간에 그, 누구야? 걔, 탄지로 이제 기절했을 때 조용해지다가 까마귀가, 와!
아, 맞아.
하잖아.
아!
나 그때 옆에 있는 사람이 소리 지른 건 줄 알고 깜짝 놀라가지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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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진짜 옆에서 누가 그냥 소리, 사람이 소리
어,
맵다.
지르는 것 같이.
어, 사람이 소리 지르는 줄 알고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
아! 아카자! 아!
어.
아
진짜 쉽지 않았다. 아, 아무튼 저는 뭐 공짜로 잘 봤습니다.
와, 뭐 없었어, 다.
누가 누가 멋있었을까?
뭐도 없었어.
나 그 아카자가 걔 누구야 탄지로를 보면서 널 보면 참을 수 없는 불쾌감이 있다고 하는데 나 진짜 동감해 버렸잖아.
음.
나 진짜 어,
지금 이 영화를 보는
<laughs>
나 탄지로를 보면 진짜 불쾌감이 물려.
진짜. 탄지로도 심지어 내비치는 세계 그 또 회상해서 회상해서 또 깨달아.
또 회상.
아
회상 회상 열매 먹었어.
어, 전부 회상을 해버려 그냥.
차라리 누워있는 제니츠 지켜주는 일반 병사들이 더 눈물겨워.
미쳤어. 아 리얼.
맞아 맞아 맞아.
어 걔네 진짜 멋있더라.
어 걔네들
야 걔네 진짜 물 제이형 쓰는데 진짜
오 진짜
어 맞아.
어
감동이더라.
어 그
멋있더라.
아 병사 녀석 주제 나름 그러니까 그 노력이 걔한테 비춰지는 거잖아.
감동했었어. 이 진짜
그니까.
그러니까 이펙트 하나도 없는데 그냥 제이형 쓰면서 아 혈기 배는데 어 이 자식이 여기까지 걸어왔을 그걸 생각하니까 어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아니 그리고 중간에 이제 그 막 회상하면서 이제 막 그 막 그 까마귀들이 하나로 이어주는 거 하면서 막 그 대기하고 있는 병사들도 나오잖아.
솔- 어, 어,
대기하고 있는 병사들 이제 다 웃통 까고 그 막 얘기하는데 옷,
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몸 겁나
어,
<laughs> 맞아
좋아.
맞아.
맞아 맞아.
이 냅다 과거회상 플래시백이 가장 편하면서도 가장 초보적인 수준의 전개 그 개연성 갖다 붙이기잖아.
그래. 그래. 아, 내 생각에는 두 시간 반을 채우라고 혼낸 것 같아.
맞아, 맞아. 아,
두 시간 반 채우세요. 그래야 저희들 돈 나오니까 하면서.
어, 진짜.
그 시간 더 줄였어도 되는데
아,
한 시간만 해도 돼, 이건.
진짜 한 시간 해도 되겠다.
이거 사십 분도 돼, 사십 분도 내가 봤을 때.
아, 그리고 나는 솔직히 유포터블이 뭐 잘한다 잘한다 하는데 나 이거 좀 과도한 쓰리디 사용 이거 좀 지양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맞아, 맞아.
아, 인정, 인정.
잘 그, 어, 중간에 그 뭐야 아카 아, 마지막에 아카자 뭐 불타는데 그냥 그 씨지 불에서 타고 있어가지고 그냥 어, 어 이거 에이아이인가?
아, 못하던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런 느낌 들고.
아니, 진짜. 아, 진짜 탄지로 죽었어야 됐는데, 아카자한테.
아, 진짜
아니, 또, 아, 뭐, 아, 근데 사실 그 제니치 그것도 좀 아쉬워. 이거 얼마나 잘 살릴 수 있는 서사인데.
더 멋있을 수 있다.
어.
워낙에 좀 카이카쿠가 좀 진짜 쩌리 상현이긴 한데 어,
개쩔이 상현인데.
아니, 또 카이카코도 그 너무 이 사람을 보고 불쾌해 하세요라고 그냥 디자인 해놓은 캐릭터야.
맞아.
그것도 너무 별로야.
어,
그 스토리를 애초에 그렇게 짰지.
응, 응, 응.
배신자 새끼고.
어. 그리고 그냥 너무 단편적이고 나를 인정해주지 않으니까 너는 잘못된 거야.
응.
야, 이 애냐?
그러니까. 그리고 그 할아버지는 왜 할복해?
열 살이야?
그니까 잘 키워야지.
거기 그냥 거기 그냥 그 트렌드야.
어, 진짜 트, 진짜 트렌드야, 진짜.
어. 아, 거기 트렌드야.
야,
아니 뭐 자기가 잘못했으면 책임을 져.
그렇지, 그렇지.
어.
냅다 죽지 말고.
자식 힘들기 싫어? 아, 트렌드 따르는 거야.
어, 그래.
하남자 서사.
어, 내가 아파서 자식이 그러는 게 미안해?
트렌드.
아프지 마.
하지 마.
건강해.
건강해.
어, 어 갑자기 그 어,
어, 효, 효인지 불효인지 헷갈리는
건강하란 말이야.
갑자기 어.
내비치는 불효.
내 미친.
내리세요.
나.
아, 네네.